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시편 십일 편입니다. 제목은 의인을 감찰하시고. 여호와께서 의인을 감찰하시기에 의인들은 여호와께 피합니다. 여호와께서 의인을 감찰하심으로 의인들을 주목하시고 돌보십니다. 의인들을 핍박하는 자들을 주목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들은 악인들의 위협에 끌려다닐 필요가 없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그의 보좌는 하늘에 있어서 의인들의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들을 돌보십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기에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들은 마지막에 심판으로 소멸될 것입니다. 시편 십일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낭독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시편 십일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주변에서 의인들을 향해 산으로 도망하고 또 여기저기로 피하라고 조언하고 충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충고를 들으면 결국 사냥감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숨어 있어야 합니다. 의인들을 향한 여러 협박과 위협이 존재하는 게 세상이지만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견디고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가 하늘에 있어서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사람들을 감찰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악인들을 향한 복수의 마음으로 의인들은 훼손되거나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기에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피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악인들의 소득이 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길을 흔들림 없이 믿음 안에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